안녕하세요. 충북 청주시에 위치하고 있는 행복한 나무농장입니다. 먼저 저희 유튜브 채널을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구독해 주시는 분들께만 한정 수량이지만 전국 최저가로 분양 예약을 진행하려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분양 예약 주문하시기 전에 꼭 저희 행복한나무농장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주문을 해주셔야 초특가로 분양 예약이 가능하신 점 양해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 초특가로 준비한 묘목은 한정 수량이기 때문에 묘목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꼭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주문 수량을 정하셔서 다른 분들보다 빨리 연락을 주셔서 주문 예약을 해주시고, 이렇게 주문해 주신 묘목들은 내년 2025년 3월 말부터 필요하신 일정에 맞게 최대 5월 중순까지 저희 농장에 직접 방문하셔서 가져가셔도 되고, 너무 멀거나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용차를 잡아서 보내주셔도 되고, 저희가 차량을 잡아서 보내드려도 되고, 소량은 택배로 받으시면 됩니다. 원활한 분양을 위해서 분양 예약부터 출하까지 체계적으로 진행되는 점을 양해해 주시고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묘목은 유럽에서 정원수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정말 깔끔하면서도 너무 고급스러운 유럽 사이프러스 나무입니다. 매력적인 진한 녹색으로 산뜻함과 더불어서 청량감을 주는 유럽 사이프러스는 전정을 하지 않아도 원추형으로 자라면서 정원수로 아니면 공간 포인트 조경으로 활용되고 있으며, 커피숍이나 펜션 등 포인트목으로 식재를 하시거나 멋진 화분에 담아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시면 정말 끝내주는 인테리어 효과를 보실 겁니다. 유럽 사이프러스는 햇빛을 좋아해서 실내에서 키우실 때는 햇빛이 잘 드는 창가 쪽이나 식물 등 같은 조명 아래에서 키우시면 초보자분들도 쉽게 키우실 수 있는 묘목입니다. 우리나라 중부 이남에서 노지 월동이 가능하며 중부권 이상의 지역에서는 안전하게 겨울에는 실내에서 키우시면 됩니다. 오늘 초특가로 진행하는 묘목은 저희 농장에서 3년 전부터 생산을 진행해서 한 차례 분갈이와 솎아빼기를 하여서 현재 59포트에서 정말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 묘목입니다. 요즘 재배 공간의 한계와 어려움이 있어서 제가 식재할 수량들과 봄 시즌 정상가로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수량을 제외하고 한정 수량이지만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분양을 처음에는 3,000주를 잡았었는데 얼마 전에 대량 계약이 되어서 1,000주만 한정 수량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내년 봄 시즌 3, 4, 5월 달에 받으셔서 마음에 드시는 토분 같은 화분에 화분갈이를 하셔서 사무실이나 아파트 거실이나 또는 학교나 어린이집, 체험농장 등에서 체험학습 소재로 활용하시면 정말 가성비가 좋은 묘목이 될 것입니다. 아마도 영상이 나가고 제일 먼저 수량 마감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초특가 이벤트 분양 예약 가격은 수량에 따라서 가격이 다른 점을 아셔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 필요하신 수량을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몇 번을 말씀드리지만 이번에 제가 진행하는 초특가 이벤트는 한정 수량으로 진행되는 좋은 기회입니다. 일반 분들이 이런 묘목을 이 가격에 사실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저희 농장을 알리기 위해서 홍보차 진행하는 초특가 이벤트가 아니면 못 사십니다. 참고로 제 생각에는 전국에서 영업 중이신 화원이나 꽃집, 플라워 샵에서도 분양을 받으셔서 멋진 토분에 담아서 DP를 잘 하시면 정말 바로 완판이 되실 겁니다. 판매 가격은 포장 퀄리티에 따라서 판매 가격을 정하신다면 정말 큰 고수익을 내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분양 예약 주문 시에 혹시라도 먼저 진행되는 주문건으로 전화 연결이 안 되시거나 문자 답장이 늦어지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며 틈틈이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연락드리거나 문자로 분양 예약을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초특가 이벤트로 소개해드린 유럽 싸이프러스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나무농장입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이 묘목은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집에서도 키우고 있는데 사진은 첨부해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너무너무 이뻐서 제가 아끼고 아끼고 지금 몇 주 안 남았습니다. 이거는 한 3,000주 정도만 분양을 해드릴 예정이고 이름은 진짜 멋스럽게 고급스러운 그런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나무고요. 진짜 사진만 보셔도 무슨 나무인지 아실 거예요. 사이프러스라고 합니다. 이탈리아 토스카나 지방에서 정말 기둥들처럼 이 하나하나가 정말 강하게 생겼고 잡스러운 그런 줄기나 잎들이 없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직립성으로 정말 성장도 좋고요. 색감도 좋고 냄새까지도 너무 좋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나무고요. 지금 이 59 포트에 이렇게 제가 백자작 나무를 드렸던 것처럼 그런 포트에 들어있고 뿌리 상태도 너무 좋아서 뿌리는 사진으로 찍어서 영상 마지막까지 참고해 주시면 다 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것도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3,000주만 분양 예약을 받아서 내년 3월 마지막 주에서 4월 달까지 일정에 맞춰서 출하를 시키는 걸로, 그리고 택배를 보내드리는 걸로 그렇게 할 겁니다. 그리고 키는 크고 작은 것들이 있는데 저는 미니멈으로 잡고 분양을 해드리고, 그거보다 큰 걸로 보내드리는 게 훨씬 더 좋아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겠습니다. 키는 대충 자로 이렇게 한번 대드릴 거고요. 좀 이따 사진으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색감도 좋고 이뻐서 이 냄새도 너무 좋고요. 사이프러스 이 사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작아 보이지만 정말 성장세가 좋아서 잘 클 겁니다. 지금까지 키우는 게 이게 정말 힘들었는데 이거 받으셔가지고 식재하시거나 아니면 화분에다가 토분 같은데 저는 토분에다가 옮겨가지고 키우거든요. 정말 한 6개월 만에 한 뼘씩, 한두 뼘은 더 크는 것 같고 영양만 잘해주면 정말 정말 잘 클 겁니다. 오늘은 이탈리아에서 온 토템 계열의 사이프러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요즘 묘목시장에서 30cm 내외의 작은 포트묘가 최소 6,000원 정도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좀 전에 영상에서 보신 저희 농장의 묘목은 수고 40cm 이상, 50cm 가까이 되는 특묘로 100주 이상 분양 예약해주시는 분들께는 주당 2,900원씩에 분양해드리고 100주 미만 예약하시는 분들께는 주당 3,400원에 분양을 해드리겠습니다. 정말 뿌리가 꽉 차고 세력이 좋은 건강한 묘목을 이 가격에 사실 수가 없습니다. 이번 초특가 이벤트는 한정 수량으로 1000주기 때문에 수량 마감이 되기 전에 늦지 않게 주문 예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행복한 나무농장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면 앞으로 진행되는 또 다른 초특가 이벤트 소식을 다른 분들보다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나무 식재를 생각하셨던 분들이나 주변에 땅은 있는데 뭐를 심을지 고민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저희 영상을 소개해 주셔서 아시는 분들도 저희 초특가 이벤트를 통해서 좋은 묘목을 만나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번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행복한 나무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